거제리에 제가 오늘 와서 이제 길을 건널 겁니다. 이게 음향신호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어, 근데 옆에 뭔가 있습니다. 이게 뭐죠? 자, 쓰레기 같은 게 만져지는데, 어, 이건 뭐지? 담배꽁초인가? 이거 뭐예요? 아이씨, 이게 뭡니까 이거? 이 음향신호기 바로 옆에 이게 화장, 아니 쓰레기통 이 붙어 있는데 이게 전봇대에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쓰레기통이. 보통 요즘 쓰레기통 이런 거 전봇대에 붙어 있습니까? 처음 봤는데. 이거 한번 시각장애 길 건널라다가 <laughs> 손이고 뭐고 뭐 쓰레기통에 온 엉망진창되고, 이거를 왜 여기 붙여놨죠 지금? 음향신호기라 이게 떨어서 붙여놔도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바로 옆에 지금 붙여놨거든요. <laughs> 시각장애인들이 항상 손으로 모든 것을 인지하고 촉각으로 만져보면서 이렇게 다 인지하는데, 이거는 뭐 누가 만져도 기분 나쁘겠죠. 이거 보는 것도 사실 기분 안 좋고 냄새도 엄청 더럽고 한데 이걸 다 손으로 만져야만 하는 시각장애인들은 이거를 음향신호기 길을 건너기 위해서 한번 눌리려다가는 이 쓰레기통에 한번 왕창 뒤집어 더러워질 것 같습니다. 어느 것을 먼저 설치했던들 보는 이 설치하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지 알고 있다면 여기에 이렇게 붙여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겠죠. 근데 이 하는 사람이 뭘 쓰는 건지 모르든지 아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설치만 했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이 더러움 뿐만 아니라 이제 화상의 위험까지 있겠죠. 걸쳐져 있는 뭐 담배꽁초를 건드려서 떨어뜨렸다든지 해가지고 뭐 더 큰 불이 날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, 뭐 가장을 하자면 그런 경우까지. 어쨌든 내 개인적으로 길 한번 건너려다가 더러운, 이렇게 막 더러운 게 손에 묻는 것뿐만 아니라 뭐 화상의 위험, 안전에도 위험을 받는다는 자체가 뭐 이 겁나서 다니겠습니까? 길을 건너는 것 자체 그, 할 수 있겠어요? 겁나서.
시간이 부족하오니 다음 신호를 기다려 주십시오.
어, 지금 사람들이 건너시는. 근데 버튼이 왜 한 번 눌렀을 때 작동을 안 하지? 세 번. 자, 이걸 엄청 세게는 네 번. 아까는 말했는데 지금 전혀 말을 안 하네요. 이게 됐다 안 됐다 하는데 아까도 지금 계속 이렇게 몇 번 눌렀는데도 안 되더라고. 안 돼요.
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불이 바뀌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눌러보겠습니다. 이제 저기서 소리가 나는데 여기는 지금 전혀 안내가 안 되는데 길을 건너십시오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. 자, 이쪽 아, 자, 이쪽에서는 안내가 안 나오고요.
시간이 부족하오니 다음 신호를 기다려 주십시오.
눌리면 자꾸 시간이 부족하게 기다리라 나오고 저쪽 길 건너편에서는 지금 건너라고 신호가 오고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파란불이니 건너십시오 나오고 나오죠. 근데 그런 자 기다리라는 안내하고 시간이 부족하다는 안내만 지금 여기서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또, 예, 지금 또 기다리라고 나오는데 이 기다리십시오 안내하고 나서 다음에 눌리면요 말이 안 나와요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한 번 안내하고부터는 안 나와요. 불이 바뀌고 나면 이제 저쪽 편에서만 신호음으로 건너라는 거 알려주는 것 같고 이쪽 편에서 안내를 안 해주니까 사실은 긴가민가 좀 헷갈립니다. 건너야 될지 말아야 될지 조금 헷갈립니다. 항상 모든 편의시설이 그렇지만 그냥 설치만 할, 할 뿐이고 이게 장애인이 어떻게 사용을 하면 왜 필요한지 이런 건 전혀 이 설치하시는 분들이나 관리 감독 하시는 분들께서 전혀 아무런 생각 없이 설치했으니 설치로 끝, 땡, 너가 알아서 써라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